조달 비용이 낮으면서도 신뢰도가 높으려면 어떤 조건들을 충족시켜야 되느냐, 스테이블 코인이 그렇게 하려면 무엇을 충족시켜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면 다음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뢰성이 높은 관할권을 기반으로 발행되어야 한다. 이게 뭐 가장 중요한 것이겠고요. 당연히 탈중앙화된 관할권이어야 되겠고, 두 번째로는 실효적 담보자산 대비 이 엘티브이, 담보자산을 백을 맡겼을 때 얼마나 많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겠고요. 세 번째로는 사실은 이거에 대, 대부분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들을 하고 계신데, 담보자산 가격이 폭락할 때 death spiral로 빠지는, 루나와 유, 테라 유에스디티가 아, 빠진 게 바로 death spiral이라고 하는데요. 담보자산 가치가 무너지면서 담보자산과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 사이에 역전이 일어나고, 그 역전에 의해서 pegging이 깨지고 pegging이 깨지니까 또 담보자산의 가치가 내려가는 그런 악순환에 빠져서 그 death spiral이 사실상 스테이블 코인 체제를 완전하게 짧은 시간에 무너뜨리는 메커니즘으로 얘기되고 있는데, 이거는 단지 스테이블 코인 메커니즘뿐만 아니라 담보자산을 기반으로 해서 lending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다 비슷한 상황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 중심으로 말씀드린다면 이 세 가지가 신뢰도가 높으면서도 공급 비용을 낮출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 번의 경우는 상대적으로 달성하기 쉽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신뢰성 있는 관할권을 선택하기만 하면 되고요. 지금 이제 이 번과 삼 번이 문제인데, 삼 번의 경우는 특히나 현실의 금융 메커니즘들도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부동산 담보 시장이다, 부동산 담보 대출 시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부동산 가격이 한껏 높아졌을 때 많은 금액이 대출이 이루어졌는데, 부동산 가격이 순간적으로 폭락하게 되면 그냥 빌려간 돈에 비해서 부동산 담보로 맡겨진 부동산의 가치가 그것보다 작아지는 상황, 역전현상을 벌어질 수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이게 부실화돼서 금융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현상을 우리가 이미 이천팔 년도 전 세계 금융위기 때 한번 본 바가 있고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바로 그 빌려준 돈 대비 담보 가치가 더 낮아지는 상황의 위험에 직면하면서 발생된 금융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암호화폐 생태계 안에서도 쉽게 풀릴 것이냐 라고 하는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문제를 누군가가 풀어서 그걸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면 매우 강력하겠지만, 현재 나와 있는 스테이블 코인, 코인류들은 그런 조건들을 다 충족시키고 있는 것들은 없고요. 이 세 개의 기준으로 지금 나와 있는 결제 통화들을 좀 간단하게 평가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USDT 테더 같은 경우는 신뢰성 높은 관할권을 갖고 있냐? 그렇지 못합니다. 법률 관할권이 신뢰성이 있지 않나요? 아, 법률 관할권이 신뢰성이 있는데 문제는 그 기초자산을 검증하고 강제하는 측면에서는 아직, 어, 그 법률 관할권이 잘 작동해서 정말로 보유하고 있는 기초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는 커머셜 노트들이 이게 우량한 자산인지 아닌지에 대한 검증이 다 끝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이고요. 뭐 우량한 미국 국채나 이런 것들이 몇 퍼센트 이상 갖고 있다, 이런 발표는 당연히 그 외의 것은 우량하지 않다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에 내 USDT 테더가 그 우량하지 않은 것을 검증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작동되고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측면에서 신뢰성이 높은 관할권을 확보하고 있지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담보자산 대비 그것이 발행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 측면에서는 담보자산의 효율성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일 대 일이라고만 하더라도 메이커다오 다이 같은 메커니즘이나 리퀴티라는 프로토콜에서 발행한 엘유에스디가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엘티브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보다 훨씬 높은 자본 효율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담보자산 대비 엘티브이도 상대적으로, 이거는 상대적으로 좋은 측면에 있고요. 담보자산 가격의 폭락 시에 death spiral에 빠지는 것을 방어할 수 있느냐? 예를 들면 담보자산만 충실하다면 달러와 달러 표시 채권들이 가격이 폭락한다는 건 결국은 달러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인데, 그걸로 표시되어 있는 담보자산을 기반으로 달러 가치로 denominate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면 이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가치 가치가 하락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유에스디티는 관할권 문제를 제외하고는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나머지 두 요소에서는 경쟁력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유에스디씨 측면에서는 신뢰성이 높은 관할권이냐, 상대적으로 유에스디티에 비해서는 신뢰성이 높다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실효적 담보자산 대비 엘티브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유에스디티가 지금 사실 약간 부실한 담보자산을 포함함으로써 어찌 보면 조달 비용을 낮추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정한다면 유에스디씨는 정말로 백 달러 발행하려면 백 달러 다 필요한 이런 상황인데 비해서 유에스디티는 백 달러 발행하는데 뭐 구십 달러나 팔십 달러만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물론 그 건전성 측면에서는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가 나을 수 있지만 자본 효율성 측면에서 유에스디티가 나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이 담보자산 가격 폭락 시에 death spiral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 측면에서 보면, 어, 유에스디씨 역시 유에스디티와 유사한 한 장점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비디씨가 우리가 한번 주목해서 봐야 될 사항인데요.
Off-chain의 담보자산을 갖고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에게 가장 위협이 되는 경쟁 상대는 누구냐면 씨비디씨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씨비디씨는 발행기관이 은행이, 중앙은행이거나 시중은행이기 때문에 법률 관할권이 특별한 법률을 이용해서, 즉 금융기관에게 더 강하게 적용되는 법률들을 이용해서 검증과 강제가 작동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분명히 상업법인에 대한 검증과 강제 메커니즘이 작용되고 있는 씨비디씨에 비해서 훨씬 더 높은 신뢰성을 가진 관할권 내에서 작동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또 하나, 실효적인 담보자산 대비 엘티브이 측면에서 이것을 어떻게 볼 것이냐라고 하면, 만약에 이, 이 담보자산이 캐시만 아니라면 금융기관들은 어떻게 할 수 있다고요? 신용통화를 담보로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본원통화 백을 가지고도 스스로 신용을 창출해서 사천 정도의 신용통화를 창출함으로써 엘티브이 측면에서 삼십 배 내지 사십 배 정도의 엘티브이, 즉 삼천 퍼센트에서 사천 퍼센트에 도달하는 엘티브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그 이야기는 조달 비용을 매우 낮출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상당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초자산이 이 달러 표시 자산이기 때문에 앞서서 두 개의 스테이블 코인처럼 담보자산 가격의 폭락 시에 death spiral 방어 능력은 상대적으로 강한 측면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 그게 아니라 off-chain 기반으로 발행된 것이 아니라 on-chain 기반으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의 경우는 어떨까요? 대표적으로 메이, 메이커다오 다이가 있을 텐데, 메이커다오 다이는 이더리움이라고 하는 신뢰성이 높은 관할권이라는 장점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엘티브이가 어, 이게 육십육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라고 하는 엘티브이는 매우 낮은 자본 효율성, 즉 조달 비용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담보자산 가격 폭락 시에 death spiral에 빠지는 것을 방어할 능력이 충분하냐? 사실은 이, 그 기초자산이 되는 이더리움, 지금은 다른 것들도 기초자산으로 편입되고 있지만 어쨌든 그 기초자산들이 가격이 단기적으로 폭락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기초자산을 담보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을 보다 작아질 수 있는 위험을 상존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위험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엘티브이를 더 낮춰야 되는데요. 위험을 방어하려고 엘티브이를 낮추면 자본 효율성이 떨어지고, 어, 위험을 감수하고 엘티브이를 높이면 death spiral 방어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두 개의 문제의 trade-off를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on-chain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들, 담보를 기반으로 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취약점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습니다. Liquity 같은 프로토콜은 담보자산 가격이 하락할 때 MakerDAO 다이가 담보자산인 이더를 경매에 붙여서 그 담보자산 청산을 하는 데 비해서 조금 더 효율화된 담보자산 청산 메커니즘을 가지고 엘티브이를 구십 정도까지 끌어올린 Liquity 엘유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메이커다오에 비해서 높은 엘티브이를 도달을 했고, 담보자산 가격 하락 시의 안정성도 상대적으로 메이커다오에 비해서 동시에 높였다고는 볼 수 있으나, 마찬가지로 그 두 개의 영역에서 엘티브이 측면에서의 한계도 명확하게 백 퍼센트 이하라고 하는 한계를 명확하게 가지고 있고, death spiral로 빠질 수 있는 위험도 여전히 상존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on-chain에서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으로서의 약점을 그대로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어, 단기적으로는 상대적으로 off-chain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류들이 on-chain 파생상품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동안에 결제통화로서 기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면 어떠하냐 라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은 조건을 충족하는 on-chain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나온다면 이 문제에 있어서 off-chain 기반의 또, 어, 법률이 상당히 강, 잘 작동해서 검증과 강제를 하고 있는 씨비디씨나 유에스디씨 같은 것과의 경쟁에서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메커니즘이 아직 on-chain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에서 안 나온 건데, 그 기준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상적인 on-chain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신뢰성 높은 관할권인 이더리움 기반으로 발행되면서 두 번째로는 담보자산 대비 엘티브이가 삼천 퍼센트에서 사천 퍼센트 정도까지 끌고 올라갈 수 있는 메커니즘, 즉 법정화폐 금융기관의 엘티브이하고 맞먹을 수 있는, 신용창출 능력과 맞먹을 수 있는 엘티브이를 가진 메커니즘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스테이블 코인 발행 로직. 세 번째로는 담보자산 가격 폭락 시에도 death spiral 방어가 완벽하게 될 거냐. Death spiral 방어가 완벽하게 된다라는 건 뭘 의미하느냐? 최종적으로 소각되는 일 달러 스테이블 코인까지 거의 손실 없이 일 달러의 엑시, 일 달러에 근접한 가치를 exit할 수 있는 메커니즘을 제공할 수 있겠느냐. 이런 메커니즘을 구현만 된다면 on-chain 스테이블 코인이 on-chain 파생 상품 시장에서 이들을 압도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고, 지금, 어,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를, 즉 결제통화 시장을 누리, 노리는 암호화폐 생태계의 역외거래 결제통화 시장을 노리는 프로젝트들이 있다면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조건 정도를 충족시키는 수준의 목표를 가지고 economy design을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 스테이블 코인을 우리가 바라볼 때 정의나 그 필요성이나 그걸 이용하는 원리만을 이해해 가지고는 이 스테이블 코인이 가, 그리고 있는 big picture 전체를 눈에 볼 수 없다는 것이고, 그 얘기는 결국은 무엇이 좋은 스테이블 코인이고 무엇이 장기적으로 살아남으면서 시장의 지배적인 결제 통화가 될, 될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그런 정도의 설, 설명에서 돼 있는 논점만 가지고는 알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을 하나의 화폐 체제로 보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화폐 체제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잘 이해하고 그 화폐 체제가 어떤 것들이 서로 경쟁하고 있는지, 그 경쟁하고 있는 결제 통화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지를 잘 이해함으로써, 그리고 향후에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시장 성장이 어떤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성장할 것이고 그 시장에 어떤 결제 통화가 선제적으로 잘 대응할 수 있는지를 의해서 사실은 미래의 결제통화 시장에서 누가 승자가 될 것인지를 예측해 볼 수 있다, 판단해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최종적으로 그 얘기를 드려야 되는 것 같아요. 과연 정말로 충분히 시장이 커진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on-chain인 스테이블 코인, 뭐 엘티브이도 삼천 퍼센트, 사천 퍼센트 이루어지고 담보자산 가격이 폭락 시에도 또 손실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누군가가 그런 on-chain 스-, 어, 스테이블 코인 메커니즘을 만들어냈다 하더라도 그게 장기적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결제통화 시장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 거냐라고 하는 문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와 있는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믿고, 어, 이더리움 가치가 안정적이라고 하는 걸 믿고 그것들을 결제통화로 사용하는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될까? 저는 충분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이 늘어난 상태에서는 어, 해볼 만한 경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인지적으로 이제 그 변동성이 큰 자산으로 인식돼 있기 때문에 그러한데, 상당히 시가총액이 커지고 나면 그 변동성의 폭도 작아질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변동성이 어느 정도 범위 내로 작아지게 되면 결제통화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번, 에, 디파이 시장에서도 또 주된 결제통화로서의 자리, 자리를 놓고 본격 경쟁해 볼 수 있는 시기가 오겠지만, 그거는 상당히 이 먼 미래의 일이 될 것 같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